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차파는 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삼성의 뉴 SM5 차량이고요. 2011년식 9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LE 등급이고 LPG 차량. 외관 디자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죠? 일단 전면부부터 보실게요. 전면부부터 보시면 색상은 깔끔한 흰둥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그릴 보시면요, 엠블럼이 깔끔하게 장기수 없이 되어 있고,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휀다 쪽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연식에 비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요, 많이 남아 있어요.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장기수는 있는데 미세한 장기수예요. 네. 뒤쪽 제가 좀 단점을 찾아보려고 지금 찾고 있거든요. 문콕이나 이런 거 좀 자세하게 비춰볼게요. 아, 이런 미세한 장기수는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기수 이렇게 있고, 여기 단순 교환, 여기 단순 교환, 그리고 여기 판금을 한 거예요. 근데 정말 단순한 그런 거라, 외판이 그런 거라서 차량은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C필러.
몰랐어요.
C필러. 코에 넣는 필러 아니야. 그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았어요. 90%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좀 미세한 장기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 복원하는 거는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렴하니까요. 복원하고 싶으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브레이크 패드거든요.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저 확실한 차량만 찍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 보시면 여기 삼성의 그 엠블럼 토네이도 바람처럼 생겼어. 그리고 여기 LE 등급, 네, LE 등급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LPG 차량에 99,000 km 탔고 가격이 660만 원이라는 거 진짜 메리트 있어요. 트렁크 공간이 어떤지 같이 보실게요.
트렁크 안에 LPG 차량이랑 이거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아래 스페어 타이어 들어있고 공구 들어가 있습니다. 별도의 공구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쪽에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테일 램프도 장기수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실매물 지금 카메라 찍혀 있는 대로 보여드리니까요. 제가 설명이 부족해도 영상이 그대로 찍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타이어 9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공간, 여기 뒤쪽 도어 부분도 깔끔하고요. 빛이 나요. 광택 끝난 지 얼마 안 된 차량. 네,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보실게요. 뒤쪽 시트 부분 보시면 짱짱하고요. 가운데 보시면요, 여기 컵홀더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누가 사용한 흔적은 없어요. 네, 앞쪽 도어도 깔끔하고요. 앞쪽 펜더 부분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외관적인 부분은 전체적으로 연식에 비해 깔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요 90% 정도 남아있고요. 거의 신차급이야 타이어가. 여기 9만 킬로 탔는데 봐봐요. 이거 봐요. 마모 보이시죠? 거의 새 걸로 갈았어. 외관적인 부분 다 봤고요. 안쪽에 들어가서 옵션이 어떤 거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삼석에 여기 그리고 꽂는 자리가 있어서 잊어버리지가 않아요. 여기 놓고, 네, 스타트 버튼. 오, 시동 소리도 좋고요. 지금 키로수가요 99,248km 탄 차량이고요. 왼쪽 창문부터 슉 잘 내려가고 슉 잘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슉 잘 내려가고 슉 올라가요. 그리고 앞에 쪽 보시면요, 여기 차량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내비도 이렇게 선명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거 뭔지 아십니까? 이거는 쭉 하면요 방향제예요. 방향제. 여기에서 라일락 냄새가 나요. 소리도, 아, 요새 신나는 노래 듣고 싶어. 어때요? 신나는 노래?
좋아요.
네, 저도 좋아요. 그리고 에어컨. 여름에는 에어컨 진짜 확인 잘해야 되거든요. 헉!
에어컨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이제 줄이고 후방 카메라가 보시면 네, 선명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조크셔클이 여기 가운데 매립이 되어 있어요. 가운데 컵홀더 깔끔해요. 그리고 콘솔박스 열어봤더니 여기 그거 있어요. 여기 이게 뭔지 알아요? 동전 넣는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활용성이 있어요. 동전도 여기 좀 이렇게 있고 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적인 부분도 헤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이 비닐이 왜 씌워져 있냐면요, 아저씨가 그 광택 맡기고 나서 아저씨가 씌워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광택이 끝난 차량, 예, 이거 씌워준 거는. 위에 보시면요, 이렇게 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뒤에까지 완벽하게 열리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수동. 외관적인 부분은 클리너나 이런 거는 잘 되어 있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보실게요. 네, 지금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은 지금 여기 부동액 보시면요, 부동액 알맞게 채워져 있고요. 겉벨트 여기 보시면 헤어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저희가 완벽하게 정비를 이렇게 보시면 정비를 끝난 상태라서 네, 벨트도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겉벨트도 잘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미세 누유도 없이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는 차량인 거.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봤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뉴 SM5 2011년식 LPG 차량이고요. 등급은 LE 등급입니다. 99,000km 탄 차량이고요. 사고는 유사고지만 외판만 이렇게 있어서 괜찮다는 거, 전국 최저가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발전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